안녕하십니까, 홍승우 교수입니다. 자, 계속되는 어, 코로나 영향으로서 우리가 온라인으로서 계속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한 것처럼 어, 똑같이 여러분들이 어, 조리 영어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기록하고 네, 자기 것으로 찾아 어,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무튼 손 씻기 이런 건강에 많이 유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건강은 자기가 잘 지킬 수 있도록. 잠시만요. 자, 이 뭐 한 주 동안 잘 계셨죠? 이 선글라스 끼고 있는 이유는 저기서 나오는 프로젝터 빔으로 인해서 어, 눈부심 때문에 어, 끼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뭐 도구 중에 스파츌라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기억나시나요? 네, 지난번에 마지막 복습하신 분들 어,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도구들에 대해서 오늘 또 계속 어, 조리와 관련된 영어 어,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휘핑기 아시죠? Whisk. 자, 젓는 거, 네, 거품기를 얘기하겠습니다. 거품기. 자, 거품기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어, 거품을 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뭘 많이 사용하나요? 어, 다이소 가면 많이 있죠, 그죠? 휘핑기 자체가 있고, 또 휘핑을 넣어서 어, 가스를 넣어서 어, 질소 가스를 넣어서 사용하는 그러한 어, 휘핑 기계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 다음에 시간 난다면 사용법에 대해서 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뭐 사용할 때는 어, 가스가 들어가는 것들은 가스의 어, 밑에서부터 이제 조립할 수 있도록, 어, 반대로 하면 위로 튕긴다든지 앞으로 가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질소지만 차갑게 해줌으로 인해서 어, 얼음 화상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화상을 입는데 너무나 차가워도 아 뜨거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 어, 아이스 화상 그런 거 어, 주의가 필요한 그러한 어, 휘핑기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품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트 홀더, 예. 그 다음에 냄비 집게 같은 경우 뜨거운 거 사용할 때, 네, 어, 사용하는 도구 포트 홀더. 자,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자, 도구와 관련해서 자, 일부 사용하고 있고 나중에 또 도구와 관련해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두 장이 넘어갔네요. 자, 그 다음에 뭐 오븐 미트. 자, 어, 벙어리 장갑이라는 형태죠. 미트. 자, 오븐에 사용되는 것. 보통 보면 아주 뜨거울 때 어, 사용하는 어, 벙어리 장갑 형태를 네, 오븐 미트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자, 도구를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grater. 자, grater 같은 경우에는 강판. 자, 믹서기하고 좀 차이점이 있죠, 그죠? 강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어린아이들 뭐 이유식 조금 먼저 뭐 배 같은 거 갈 때, 생강 같은 거 갈 때, 그럴 때 많이 활용하는 것들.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어, 블렌드 믹서기 같은 걸 많이 사용하죠, 그죠? 자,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마늘 빻기 같은 경우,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릭, 자, 갈릭 프레스라고, 어, 갈릭 프레스라고 갈릭을 눌러서 만들어주는 그러한 어, 도구가 되겠습니다. 마늘 빻는 거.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나요? 어, 칼을 옆으로 세워서 탁 눌러가지고 여기에다 마늘 올려놓고 칼날로 먼저 어, 내리쳐서 어겨서 보통 넣지요. 또 그 다음에 어, 마늘을 네, 사료로 편을 썰고 그 다음에 가로로 또 잘라가지고 송송송송 어, 아주 작게 썰어서 넣는 법. 자, 보통 보면 이런 마늘 같은 경우도 그라인더 믹서기 같은 걸로 막 사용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프레스 한다든지 다져서 넣는 게 어, 손으로 다져서 넣는 게 훨씬 더 맛이 있고요. 기계로 갈아서 나온 어, 마늘 빻아놓은 것들은 어, 맛이 좀 모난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살펴보면 자, 매트리스 알지죠? 매트. 자, 그런데 포트 냄비에 받침대. 자, 냄비 pot, pot mat라고 하죠. 자, 이런 거 뭐 보통 집에서는 뭘 많이 사용하나요?
잘 안 쓰는 네, 책 같은 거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어, 그게 아니라 가게나 아니면 손님 맞이하는 곳에는 어, 책 같은 거 사용하시면 안 되고 저런 어, 냄비 포트, 포트 매트를 사용해서 어, 받침대를 어, 제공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한 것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조리사를 뭐라고 얘기를 하죠? 네, 셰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리사. 자, 요리사들은 뭘 쓰고 있나요? 하얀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 하얀 모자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나요? 네, 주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름이. 그 주름이 몇 개? 네, 열 개가 아니고 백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은, 어, 요리사는, 셰프는 어, 요리를 하는데 어, 계란으로 요리할 수 있는 종류가 몇 가지? 네, 백 가지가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셰프. 자, 요런 내용들. 또 저런 주방장 의미인데, 이제 뭐 깊은 이제 뭐 복장에 대한 의미 그런 것들도 있겠습니다. 또 하얀색을 입는 의미 자체는 뭐 의사도 하얀 거, 또 위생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 또 사람의 어, 목숨을 관리한다는 것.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습니다만은 어, 요리사는 혼자 잘못해버리면 수십 명, 수백 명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실수를 했을 때 그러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 의사는 수술하다가 실수하면 한 사람이 뭐 불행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자동차 정비사는 그 자동차로 인해서 뭐, 뭐 한 몇 명 정도 될 수 있겠지만 요리사는 훨씬 더 많은 어, 사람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다는 것. 또 치료 같은 경우도 어, 음식으로 치료하지 못하는 것은 어, 의사도 치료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어, 뭐 속담 아닌 속담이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의사 먹는 거 이런 게 이제 사람 몸을 유지하고 건강을 지키는 어, 지름길이라는 거. 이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도 뭐 면역력과 관련이 돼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 뭐 굉장히 뭐 썰이 많지요. 어, 인공적으로 합성이 됐다, 바이러스가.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아무튼 어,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 먹는 것, 그 다음에 이러한 먹, 먹는 게에서도 이제 뭐 단백질류, 저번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흰 우유라든지 아니면 어, 뭐 고기류, 그 다음에 어, 카레, 그 다음에 면역력 키우는 뭐 마늘, 생강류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요리할 때 좀 많이 사용해라. 자, 그러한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자, 뭐 같이 막 넘어가 버리네요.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얘기했던 프라이어. 자, 프라이, 튀기는 거, 볶은 거. 보통 프라이 하면 감자튀김을 얘기합니다. 감자튀김 같은 경우 미국에 일리노이주가 있는데, 자, 이 감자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음, 굉장히 감자를 탁 끊었을 때 뭐가 나옵니까? 안에 밀가루 같이 설탕 같이 밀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 예, 그러한 것이 이제 아주 사람 입맛에 자극을 주죠, 그죠? 아주 맛있다고 느끼는 그런 느낌, 밀리 같은 거. 어, 팥 같은 것도 살펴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 팥의 아주 부드러운 안에 부분은 부드러운데 껍질은 빈 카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 들어요? 막 음, 입에 어, 거친 느낌. 자, 그러한 것들이 든다는 거. 그러한 느낌들이 들면 좀 안 좋게요. 안 좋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이 감자 같은 경우 해서, 어, 분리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 음, 어, 패스트푸드 가면 감자 프렌치 프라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중력의 힘으로 자릅니다. 밑에는 뭐가 있냐면은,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된, 어, 칼날이 있습니다. 쓱쓱쓱 사각형 모양. 칼날이 있고 위에서 감자가 씻어서 하나씩 내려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중력의 힘으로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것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잘라지게 됩니다. 길쭉하게. 자, 뭐 사람 손으로 일일이 설 수도 없고 기계를 돌리면서 하게 된다면 에너지가 들어가죠. 그냥 중력의 힘으로 한다면 어, 비용이 적게 들겠죠. 그죠? 생산 단가가 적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한 과정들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뭐 먼저 선점하는 쪽에 좋은 감자, 그 다음에 좀 안 좋은 감자는 그 다음 팀들, 뭐 이런 식으로 예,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자, 레시피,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처방 비결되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요리 비법이 어, 여기에 속하겠죠, 그죠? 자, 이러한 요리 비법, 레시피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제일 먼저 나왔나요? 네, 프랑스에서 먼저 나왔죠. 자, 요리하면 어디가 가장 많이 떠오르시나요? 뭐 나라별로 뭐 틀리겠지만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사 대 요리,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관서, 광동 이렇게 이제 두 지역으로 나눠서 요리의 특색이 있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에서 네, 어, 전수를 받아서, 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꽃을 피웠다고 할 수가 있겠지요. 꽃을 피우면서 이 굉장히 제일 처음에는 뭐 요리에 대한 순서라든지 아니면 메뉴판이라든지 이런 게 없었는데 어디에서, 네, 프랑스 쪽에서 이러한 체계를 잡고 어, 계속해서 발전시켰습니다. 오늘날 같은 경우도 어, 그렇게 발전이 되어서 어, 유럽에서 최고의 요리하면 프랑스를 어, 프렌치 요리를 어, 지칭하는 그러한 것으로 이제 자리매김을 했죠. 그죠? 자, 그러한 부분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즈닝. 자, 시즈닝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양념 조미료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요. 어, 보통 보면 뭐 말림이나 아니면 익힘, 길들임 이래 되어 있는데 이제 뭐 조미료를 가미하는, 자, 그러한 어, 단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즈닝, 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또 향신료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달을 되어져 있고 서로 유통을 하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쯤 역사적으로 공부를 해본다면 어, 굉장히 어, 재밌는 그러한 학문이 되겠습니다. 나라별로 이제 먹는 이 향신료나 어, 양념이나 이런 것들이 틀리죠, 그죠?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과거에 보면 깻잎, 산초 뭐 이런 느낌들이 있지만 어, 동남아 지역으로 가면 이제 뭐 고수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인도 쪽이나 이런 데 가면 동남아 쪽이 많이 쓰죠. 인도 쪽 가면 커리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쓰는 이유 자체가 왜 그러냐면은 어, 날씨가 덥기 때문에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종 벌레들 이런 것들이 많고 해충이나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어, 냉장이나 이런 부분이 또 부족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어, 동물들이 달, 어, 동물이 아니라 곤충이나 아니면 해충들이 달라들지 못하도록 어, 향신료를 통해서 어, 방지한다는 것, 부패를 방지하고 벌레가 오는 걸 방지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것들이 그 지역에 가면 어, 각종 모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또 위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먹음으로 인해서 어떠한 느낌이 들까요? 네, 그 사람 몸에서 그러한 향신료 냄새도 또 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 벌레가 달라들지 않고 음식도 보존하고, 자, 그러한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사람의 이제 몸에 따라서 이제 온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섭취하는 맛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차이가 납니다. 그런 것도 알아두면 좋은데, 자, 우리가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맛을 좋아하냐면은 춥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아당기는 맛, 어, 신맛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자, 그 다음에 여름 같은 경우에는 좀 밀어내는 맛, 어, 쓴맛 같은 경우, 쓴 게 먹으면 이제 좀 밀어내는 그러한 맛들. 그래서 동남아나 이런 쪽에 가면 커피 같은 게 어, 어떤 맛이냐면은 쓴맛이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덥기 때문에 가만히 있더라도, 어, 그 다음에 사우디나 기타 등등 가만히 있더라도 에너지가 빠져나갑니다. 왜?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그 더운 나라일수록 술을 안 먹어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 술을 마시면 더욱더 많이 에너지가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과일 같은 게 달아요. 왜 다냐면은 사람이 가만히 있어도 에너지가 빠져나가니까 에너지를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단 것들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뭐 커피를 마시더라도 설탕을 아주 많이 넣어서 진하게 먹는 그러한 맛들. 자, 그 다음에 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조화로운 맛, 어, 쓴맛도 나고 신맛도 나는 그러한 맛들, 그러한 것들을 어, 좋아하는 어, 그러한 민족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계절별로 차이도 있겠지만 또 위쪽 윗지방 같은 경우 러시아나 아니면 몽골 같은 경우 날씨가 이제 또 추울 때가 많잖아요. 굉장히 추울 때가 많잖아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술 같은 경우도 아주 독한 술. 어, 왜 독한 술을 먹냐면은, 자, 춥다 보니까 그러한 보드카 같은 경우 그러한 것을 뭐라 얘기하냐면은 어, 생명의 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생명의 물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사람이 추우면 내 혈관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뭐가 일어나냐면은 뇌출혈이 일어나요. 어, 위에, 혈, 위에 있는 머리가 혈관이 터져버려요. 그래서 추운 지방에 가면은 뭘 쓰고 있냐면은 모자를 쓰고 있어요. 러시아 같은데 털모자들, 몽골도 마찬가지 털모자들. 어, 그걸 안 쓰고 있으면 안에 있는 미세한 어, 뇌혈관이 터져서 사람들이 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따뜻한 걸 쓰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뭘 하냐면은 어, 독한 술을 마십니다. 독한 술. 그 뭐 술을 좋아해서 막 마시는 게 아니라 춥기 때문에 술을 마셔야 돌면서 혈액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한 지역별로 뭐가 있다? 술도 틀리고 맛도 틀리다는 것. 그래서 여행을 가면 그쪽 지방에 있는 술과 안주를 먹어야 된다는 거. 그래야 건강에 이롭다는 거. 인간이 참 오묘한데 음식이라는 게 그 지방에서 나는 음식과 술은 그 지방에 살아가는데 어, 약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자, 그 다음에, 네, 사워. 자, 시큼한 거, 뭐, 식초, 이런 게 되겠죠. 신맛, 자, 씌어진 거, 시큼한 것을, 네, 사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사워. 자, 이런 것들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좀, 음, 빨아당기는 맛, 그러한 맛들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자, 또 맛에 대해서 한번 보면, 자, 버거. 자, 앞에 있는 햄 빠졌죠. 자, 버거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얘기하나요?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은, 햄버거 속에는 탄수화물, 그리고 단백질, 그리고 어, 야채류, 이러한 것들이 모두 어, 포함돼서 어, 먹을 수 있는 건강식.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은 뭐 어, 영국에서 뭐 포커 게임을 하다가 예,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것을 뭐 개발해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간편하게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네, 비빔밥 같은 종류, 뭐 야채, 고기, 그 다음에 탄수화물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먹는. 자, 그렇게 먹게 된 이유도 뭐다? 네, 농사일을 하면서 한꺼번에 넣어서 뭐 취식하는 그러한 어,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버거 섞어서 먹는 자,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케이크. 자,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배당, 양과자, 뭐 뭉쳐진 그 케이크, 덩어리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습니다. 뭐 잘 아는 내용이지만 어, 약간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케이크에 대한 단어적인 개념과 함께 어, 뭉쳐져 있는 뭐 원 그래프 둥글면서 뭉쳐져 있는 막 그러한 느낌. 자, 어원적인 면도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초콜릿. 자, 초콜릿 같은 경우는 뭐 흑인 초콜릿 있는데, 이 초콜릿 같은 경우도 어, 뭐냐면은 다른 말로 이제 인도 쪽에 있는 모카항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카페 모카 들어보셨죠? 모카라는 의미도 초콜릿이라는 말이 어, 됩니다. 어원이 됩니다. 과거에는 이 초콜릿을 어떻게 어, 판매를 했냐면은 이 초콜릿 무게와 함께 금 무게와 똑같이 일 대일 교환을 했습니다. 그만큼 귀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다? 판매를 할 때, 지금도 초콜릿을 판매할 때 금화처럼 초콜릿에다가 뭘, 어, 포장지를 엎혀놨죠. 금박지. 자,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나요? 은박지. 이러한 것들을 집어넣어서 어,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과거에는 어떻게 팔았다? 금박지에 넣어서 금하고 똑같이 일 대일로 바꾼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모카라는 의미도 뭐가 있다? 초콜릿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과거에 모카 항구에서 판매를 하는데 초콜릿을 하도 많이 수출하다 보니까 모카하면 초콜릿을 의미하는 그러한 어, 명사처럼 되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뭐 코코아에서 이제 뭐 좀 가당도 하고 해가 같이 나오는데, 어, 요 함량에 따라서 뭐 틀린데, 어, 요것도 같이 어, 초콜릿 공예 같은 경우도 앞으로 전망이 괜찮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들도 한 번쯤 자기가 특화해서 공부를 해보는 것도 아주 어, 좋은 방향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hot 하면 뜨거운. 자, 그 다음에 뭐 뜨거운 거, 그 다음에 어, 매운 거. 자, 핫소스 하면 맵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핫도그. <laughs> 그 다음에 뭐 뜨겁고 매운 것을 핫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나라하고 표현이 약간 좀 차이가 있겠지만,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공용으로 사용된다는 거 어, 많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새로 나온 핫하다 이런 거, 새로운 거, 신선한 거, 또 성난 뭐 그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이제 이런 뭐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공부를 해봤고요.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이 연구를 하면 더 좋겠고요. 자, 오늘 배운 것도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싹싹싹 한 번쯤 필기를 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문교부에서 요구하는 것은 이제 이래 공부한 것들에 대한 리포트를 요구하는데 뭐 많이도 필요 없고 한 장 정도 원 페이지에다가 기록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다음에 오프라인 때 만날 때 어, 제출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계속되는 어, 이 뭐 코로나가 뭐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은데 일단은 오프라인 수업은 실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서 방안을 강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이론적인 부분은 온라인으로 계속 수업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좀 힘들지만 뭐 우리나라만 힘든 게 아니고 전부 다 다 같이 좀 힘들지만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